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생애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언하는데 거침이 없습니다. 어찌 보면 종횡무진 파격적이기까지 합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요한복음 이 장 전반부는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첫 표적 이야기이지요. 후반부인 십삼 절 이하는 갈릴리가 아닌 예루살렘이 그 무대입니다. 또 한 가지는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집의 표적은 요한이 증언하는 예수님의 일곱 가지 표적 중 첫 번째 표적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뒤를 이은 유대인의 유월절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신 성전 척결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 맨 마지막 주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시기적으로 볼 때 예수님의 공생애 맨 첫 표적 사건과 공생애 맨 마지막 주간에 행하신 성전 청결 사건, 이 두 사건을 앞뒤로 맞붙여서 증언하고 있는 셈이지요. 글을 쓴다고 할 때 서로 연관성도 없어 보이는 사건을 억지로 앞뒤로 맞붙여서 엮어낸다는 것은 무리라고 볼 수 있는 문제 아닙니까? 사도 요한이 이렇게 두 사건을 연이은 사건으로 맞붙여 놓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공생애 초기 사건과 공생애 말기 사건을 연이어 증언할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행하신 포도주가 된 물 사건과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신 성전 척결 사건은 요한이 증언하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 복음의 대단히 중요한 주제가 서로 상통하는 사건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가나의 결혼잔치집에 포도주가 동이 나버렸습니다. 결혼식이 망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 문제를 아들 예수님에게로 가지고 왔습니다. 포도주가 동이 났구나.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영 엉뚱했습니다. 여자여, 저한테 왜 그런 말씀을 하시나요? 아직 저의 시간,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셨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와의 이 요청과 아들 예수님의 답변은 서로의 관점이나 차원이 전혀 다른 세 개의 대화가 오간 고차방정식과 같은 대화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잔치 시중을 드는 시중꾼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는데 물을 갖다 채우라 하셨습니다. 그 물량이 약 칠백이십 리터 정도 됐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다 채우자 예수님은 이제 그 물을 떠서 잔치를 책임지고 있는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하셨습니다. 시중꾼들은 항아리에 채웠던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연회장에게 떠다 준 그 물은 세상에서 최고의 맛을 가진 극상품 포도주였습니다. 그 일로 영문도 모르는 신랑이 칭찬을 받았지요. 그 잔치가 얼마나 흥겨웠겠습니까? 이 사건의 중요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물이 맛있는 포도주가 되었다는 표적 사건 자체일까요? 아닙니다. 표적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포도주가 된 물을 마신 그 표적 사건을 통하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증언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 곧 예수님 자신의 가득한 영광, 이 영광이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 자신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 곧 예수님 자신의 영광 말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맨 마지막 주간 유월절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신 성전 청결, 척결 사건도 같은 맥락의 사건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하나님 영광이 없는 성전이었습니다. 성전 당국자들인 대제사장들, 제사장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실 때 그 시대 가장 흉악한 강도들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강도들이 우글거리는 강도의 소굴이었다고 주님 말씀하시죠. 그들의 종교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경제적인 이익을 갈취하고 강도질하는 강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강도들이 우글거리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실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성전 건물은 로마 제국 시대 최대의 신전이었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실 수가 없었습니다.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예루살렘 성전을 척결하신 예수님의 이 행동은 참 성전이신 예수님 자신이 새 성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겠다는 표징 사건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직접 강도의 소굴이 된 성전을 척결하심으로 참 성전이신 예수님 자신을 다시 세우시겠다는 예수님의 선언은 떠나버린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찾아오셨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성전이 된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시겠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새 성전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주인으로 섬길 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시는 거룩한 주님의 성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머무시는 우리 삶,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